성경 통독 백오십육 번째 날입니다. 우리의 소망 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주님 말씀 앞에 오늘도 함께 나아갑니다. 함께 찬송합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삼 장 눈을 들어 산을 보니 삼백팔십삼 장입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의 해와 밤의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생명 말씀으로 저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만 기다립니다. 주님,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이십 편에서 백삼십사 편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구십칠 면입니다. 시편 백이십 편에서 백삼십사 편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편 백이십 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이리로다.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백이십일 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백이십이 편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두셨으니 곧 다윗의 집의 보좌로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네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네 가운데에 평안이 있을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백이십삼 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백이십사 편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백이십오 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백이십육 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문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백이십칠 편 솔로몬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백이십팔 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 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백이십구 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 백삼십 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백삼십일 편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시편 백삼십이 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 함을 들었더니 나무 밭에서 찾았도다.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내 몸의 소생을 내 왕위에 둘지라. 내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백삼십삼 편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백삼십사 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오늘 본문의 시편들은 특별히 그 표제어 제목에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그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느 곳에서 살고 있든지 간에 그들은 일 년에 세 번은 꼭 하나님의 성전으로 올라가서 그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절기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자신의 집에서 출발하여 몇 날 며칠을 계속 성전 예루살렘을 향해 걸어가면서 그들은 이 시편의 노래를 불렀던 것입니다.
성전에 올라간다고 하는 것은 그들에게 어떤 의미였겠습니까? 성전은 하나님의 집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기다려 주시고 만나 주시는 곳이었습니다. 물론 이스라엘은 고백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성전 안에만 계신 분이 아니라 온 천지에 충만하신 분이고 사실 어떤 피조물도 하나님을 담을 수 있는 그러한 그릇이 될 수 없으며 하나님께서는 모든 천지 만물 위에 초월하여 계신 분임을 그들은 고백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언약으로 정해주신 장소가 바로 성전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우리인데 하나님께서 먼저 언약을 맺어주시고 다가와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길과 방법을 알지 못하는 우리였는데 하나님께서 먼저 장소를 정해주시고 언약 속에서 그 정해주신 곳에서 백성들을 만나주시겠다 맹세하셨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성전으로 나아가며 확실한 근거 위에 소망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확실한 근거 위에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 우리가 이곳에 나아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겠구나. 우리가 이곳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겠구나. 우리가 이곳에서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부르짖는 우리의 소리를 하나님께서 귀 기울여 들어주시겠구나. 이것을 그들은 소망할 수 있었습니다. 확실한 근거가 있는 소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는 약속하신 하나님, 그분의 신실하심에 근거한 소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비록 원수, 환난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그 원수들을 그들의 죄악을 따라 처리하실 것이고 오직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부르짖는 하나님의 백성을 반드시 건져주실 것임을 그들은 소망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견고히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실 것임을 하나님의 백성들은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 간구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그분이 졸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떠나지도 아니하시고 늘 지켜보시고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곳에서 부르짖는 그 소리를 들어주실 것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소망의 확신 가운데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고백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노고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은혜에 달린 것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제 아무리 우리가 열심히 집을 세우든지 제 아무리 우리가 열심히 성을 지킨다 한들 그 모든 수고가 헛되다는 것입니다. 일찍부터 수고하고 아무리 노력한다 한들 하나님의 은혜, 은총이 없다면 그 모든 수고가 헛될 뿐임을 그들은 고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고 쉼을 주시고 하나님 의지하며 주님께서 하십니다 고백하며 그 주님 앞에서 성실히 충성되이 달려갈 때에 비로소 주님의 은혜 안에서 주님을 의지하는 백성들의 그 발걸음이 의미가 있음을, 결실이 있음을 오늘 시편의 고백은 우리에게 다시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나의 가정, 나의 사랑하는 이들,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또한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성전에 올라가면서 이 노래를 부르면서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상기하고 자신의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오직 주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감히 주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 괴수이지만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내 힘으로 무엇을 수고한들 아무 결실도 거둘 수 없는 우리이지만 주님께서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오늘 우리는 주님 앞에 용서하여 주시는 주님의 품으로 나아갈 수 있으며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에 우리는 오늘 우리의 모든 수고가 주 안에서 행하는 모든 수고가 헛되지 않음을 알고 주님 바라보며 오늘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이것을 계속해서 되뇌이며 상기시키며 고백하며 마음에 새기며 그들은 성전을 향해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성전에 나아가며 그들은 사모하고 사모하였습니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는 그 마음이 얼마나 간절하겠습니까? 길고 긴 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어떤 위험한 사태도 벌어지지 않고 파수꾼이 그 파수의 사명을 잘 지킴 속에 무사히 밤을 보내고 아침이 밝아오는 것을 얼마나 간절히 기다리겠습니까? 그렇게 아침을 기다리는 그 파수꾼의 기다림보다 우리의 영혼이 주님을 간절히 기다립니다. 바로 이 고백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품을 연모하며 하나님 얼굴 뵙기를 열망하면서 하나님, 저의 쉴 곳은 오직 하나님 품입니다. 하나님, 저의 기쁨과 저의 평화의 자리는 오직 주님 품입니다. 고백하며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그 고백으로 그들은 성전을 향하여 나아갔습니다. 성전의 의미는 하나님 만날 수 없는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언약으로 정해 주신 자리라는 데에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말씀드렸듯이 구약에서는 처음에는 성막, 후에는 돌로 된 성전, 그 언약 안에서 그렇게 특별히 정해주신 곳이 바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자리였다면 이제 그 모든 모형과 그림자의 때가 지나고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실체, 참된 존재가 오셨는데 바로 참성전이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죄인인 우리가, 피조물인 우리가 어떻게 어디로 나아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으며 감히 하나님을 뵐 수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뵐 자격이 없는 자들이었으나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우리 죄를 씻어주시고 우리를 그 품에 넉넉히 끌어안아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제 그 인격 안에서, 그분의 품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고 그분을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성막과 성전은 다 신약의 성육신하신 분, 우리와 같은 인간으로 오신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모형 표지판이었던 것입니다. 이제 우리 위해 이 땅에 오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전이십니다. 우리가 어디에서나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에 그 자리가 예수님의 이름, 그 자리가, 예수님의 부-, 이름을 부르는 그 자리가 영광스럽게도 놀랍게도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받는 여러분, 우리는 참으로 복된 자들입니다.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성전을 향하여 나아가도록 초청받은 복된 사람들입니다. 참 성전이신 분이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분이 육신을 입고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 승리하셔서 지금도 임마누엘로 영원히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어디에서든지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는 그 이름의 은혜를 힘입어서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 자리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르짖고 기도하는 모든 것 하나님 아버지께서 다 귀 기울여 들어주고 계십니다. 이 놀라운 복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우리 성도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 안에 우리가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도 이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지금 우리의 삶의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어떠한 짐이 무겁든지 간에 어떠한 길로 우리가 걷고 있든지 간에 오늘 그 자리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수님 앞에 온전히 복종하며 엎드려 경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내가 붙잡고 있던 모든 것 예수님 앞에 내려놓고 내가 주장하던 모든 것 예수님 십자가 그 앞에 내려놓고 나의 옛사람 십자가에 못 박고 오직 예수님 의지하며 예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릴 때에 예수님의 이름만 의지하며 겸손히 예수님의 이름 부를 때에 우리는 그 자리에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빚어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실제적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이 놀라운 복을 이 주말 또 예배 가운데 주일에 풍성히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성전이신 우리 주 예수님 우리에게 오셔서 예수님의 이름을 어디에서나 부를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디에서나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 자리에서 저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저희의 소리를 들어주시고 저희의 모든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각자의 처소의 골방에서 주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주여 약속하신 대로 저희의 모든 간구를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함께 예수님의 이름을 사모하는 이들이 한 마음으로 모여서 주님의 이름을 찬송하고 주님 앞에 엎드릴 때에 그곳에 함께 하시며 그 예배를 기뻐 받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 붙잡고 주님께 부르짖는 하나님 사랑하시는 자녀들, 저희들의 모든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신 우리 주 예수님, 그 은혜를 의지하며 계속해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하나님께 아뢰며 나아갑니다. 특별히 주일 예배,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영광 받으시기를, 또한 그 사랑하시는 백성들을 만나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